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불시계를 보겠습니다. 또는 게송계라고도 합니다. 게송이란 말은 불교 경전의 내용을 한시의 형식으로 부처의 공덕을 찬미하는 노래를 말합니다. 그러면 게송계가 쓰인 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 계는 부처의 공덕이나 가르침을 칭찬하며 감탄하는 노래 글귀를 말합니다. 게구, 부처의 공덕이나 가르침을 칭찬하며 감탄하는 노래 글귀죠. 잡화경, 석가모니가 성도한 깨달음의 내용을 그대로 설법한 경문을 잡화경이라고 합니다. 이때 성도하다, 이 말은 깨달아 부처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읊다란 말은 억양을 넣어서 소리를 내 시를 읽거나 외울 때 읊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게송계, 다게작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개가 됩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다게작법을 불교춤인 나비춤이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다게작법과 같은 말은 다게착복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게작법, 불교 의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춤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작법이란 말은 불교의 모든 불사를 가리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게송계, 왼쪽에 사람인이 부수가 됩니다. 총 11획입니다. 한자를 보면 사람인과 그리고 오른쪽 어찌갈자 두 개로 이루어진 한자가 게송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복순, 어찌갈자는 가로알자와 그리고 빌개자 두 개로 이루어진 한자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한자를 보기 전에 게송계, 게송은 아니지만 불교와 관계 있는 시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무죠. 조지훈이 쓴 승무입니다. 학창시절에 많이 읊었습니다. 기억도 하고 있습니다. 읊어보겠습니다. 얇은사 하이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파르라니 깎은 머리 박사 고깔에 감추오고 두 볼에 흐르는 빛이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 빈 대의 황촉불이 말없이 녹는 밤에 오동잎 잎새마다 달이 지는데 소매는 길어서 하늘은 넓고 돌아설 듯 날아가며 사뿐히 접어 올린 외시 버선이요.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개 별빛에 모으고 복사꽃 고운 뺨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 새사에 시달려도 번내는 별빛이라. 휘어져 감기오고 다시 접어 뻗는 손이 깊은 마음속 거룩한 합장인 양하고 이밤사 깃도리도 지새는 삼경인데 얇은사 하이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조지훈이 쓴 승무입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사람인은 그대로 선줄, 사람인이니까 그대로 인으로 기억합니다. 선줄, 인. 그리고 오른쪽은 어찌갈자는 가로알자, 날일자 다 비읍으로 봅니다. 그리고 1, 3, 4, 5, 6, 7 아라비아 숫자 닮은 부분은 같이 복으로 봅니다. 언뜻 보면 한글 복처럼 보이죠? 그리고 사람인 시옷으로 봅니다. 스물은자는 니은으로 봅니다. 그러면 순, 복순을 사람 이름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1급 3500자, 3500자 안에는 총 11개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발음하시기 전에 스님 같은 인복순, 스님 같은 인복순님이 읊는 게송, 게송을 읊는 인복순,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해 보겠습니다. 인복순, 인복순, 게송게, 인복순, 인복순, 게송게, 스님 같은 인복순, 인복순, 스님 같은 인복순, 게송게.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그래서 11개입니다. 인복순 게송게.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